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영상에서는 풍수에서 그 권장을 하는 돈복 터지는 그 환경에 대한 이야기, 그리고 우리가 그런 환경을 방해하는 그 일들이 있는데요. 이것 간단히 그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. 풍수에서 그 흔히 말하기를 오행의 그 조화나 또 균형 속에서 이제 돈복이 크게 그 터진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. 이때 말하는 그 오행이라는 것은 그 단지 목화 토금수라고 하는 그 다섯 가지 오행을 한정해서 또 하는 말은 아닐 겁니다. 조금 그 넓은 의미로 들여다보면 자연의 그 에너지나 또 자연의 그 질서가 조화롭게 또 어느 그 한두 가지의 그 편중되거나 또 쏠리지 않고 그런 것들이 모두 그 균형 있는 그 조화를 이룰 때 그 환경에서 돈복이 또 터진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되겠죠. 이런 그 풍수의 기본적인 또 취지나 또 방향에 의하면 흔히 그 지엠오라고 하는 유전자 그 조작이나 또 유전자 그 변형 식품들이 있습니다. 농산물도 마찬가지고요. 그런 제품들은 그 이 취지에 또 정면으로 그 대치되는 것들이죠. 왜냐하면 그 자연의 그 질서나 마찬가지인 그 유전자의 그 질서를 존중하는 게 아닌 어떤 그 상업적인 혹은 그 인간의 그 다양한 목적에 의해서 유전자의 그 질서보다는 조작과 또 변형을 그 인위적으로 가해서 또 뭘 그 만든 것이니까요. 이런 것들이 그 좋지 않다는 것은 널리 그 알려져 있죠. 특히 그 좋지 않은 이유가 있는데요. 아마도 또 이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. 서서히 지금은 그 나타나지 않아도 유전적으로 그 다음 때 또 다음 다음 때에 어떤 그 생태학적인 또 유전학적인 그 문제를 충분히 그 야기시킬 그 가능성이 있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그 마트 장 보실 때요, 여러분들께서 그 거대한 크기로 그 자란 농산물들이 있다면 좀 주의하셔야 되겠죠. 콩이나 옥수수 또 기형적으로 큰 크기들로 자란 그런 농산물들이나 또 그런 농산물을 또 원재료로 사용한 또 가공식품들이 여기에 해당이 되겠죠. 풍성해 보이는 그 뒤에 이런 그 풍수 환경과 너무 그 안 좋은 그 효과를 가득 그 품고 있다면 집안의 그 돈복이나 또 가족 구성원들의 그 대를 이은 건강, 또 화폐 에너지와 그 자연 에너지의 그 순환, 이 모든 일에 결국 긍정적인 그 존재는 아니라는 거죠. 그래서 꼭 돈복과 그 건강을 식탁에서부터 지키고자 한다면 또 여러분들께서는 그 유전자 그 변형 식품들을 그 식탁에 그 올리는 일은 꼭 주의를 하셔야 되겠죠.